아끼는 그것뿐만으로 결혼에 골인한 남녀가 있다.
어우, 지금.
아, 근데 웬일로 대형마트 오자고 했어요? 집 앞에 슈퍼 놔두고?
아, 도연 씨, 요즘 그 요리하는 남자가 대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도연 씨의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 요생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으, 요 새끼 봐라. 아주 말을 잘해요.
아, 예.
으.
나 도연 씨 근데 왜 오늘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습니까?
무슨 소리예요? 나 민낯에 <laughs> 그냥 잠옷바람인데. <laughs> 뭐가요?
와, 신기하다. 인형이 말을 하잖아요. <laughs> 소리 질러!
내가 무슨 인형이에요.
<laughs>
어쩌라고. 어? 내가 무슨 인형이래.
도연 씨 완전 태엽 인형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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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무슨 인형이야. 어? 어? 내가 무슨 인형이라고. 그만하게 해요.
아니요, 도연 씨 막 하십시오.
창피해요. 그만 좀 해요.
아유, 도연 씨 입었습니다, 도연 씨.
정말. 아, 이거 빨리 저기 장봐 갖고 가게. 어?
예, 그 카트 가지고 카트, 카트, 그 앞에 거 카트, 카트 1번 카트, 2번 카트, 줌 땡겨서 카트.
저 닥치고 100원이나 내나 봐요.
예?
아니, 100원 달라는데 그걸 못 들은 척을 해요. 100만 원 달라는 것도 아니고. 아, 100원만 좀 내놔 봐요. 이거 카트하게.
아, 지금 사실 이게 있긴 있는데 이거 아는 사람끼리도 돈거래 확실하게 하라는데 그거 주실 겁니까?
100원을?
예.
이거 이따 나갈 때 반납하면은 100원 줄 테니까 빨리 100원 내놔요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100원 갖다 몇 번을 얘기하는 거 어디서 아, 그게 동전지갑이었어요?
후차!
양말이 아니라?
아, 꼭 돌려주십시오. 이거 진짜 2013년도 거 내가 진짜 아끼는 거예요.
아, 내놔 빨리. 동네에서 노린내 나겠네 진짜. 아, 맨날 이거 돈도 100원 하나 쓰고 계산도 맨날 내가 하는데 진짜.
꼭 주십시오, 도연 씨. 오케이, 카트. 아, 도연 씨, 오늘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뭐야? 세찬 씨, 또 계산할 때 그 유희왕 카드, 뭐 터닝맨 카드 이런 거는 계산 안 돼요.
야, 정말 누구 무슨 그지 깡깽이로 하나 진짜. 와, 나 미치겠다 정말.
깡깽이는 뭐야?
어? 내가 진짜 2018년에 지금 내가 무슨 한 번 장난친 거 같고 내가 진짜 이거 미치겠다 정말.
아니, 몇 번을 더듬거리는 거야.
어?
그 정도면 없는 거예요.
어디 가냐?
아, 여기 치면 지갑이 나오냐고.
어디 갔냐 정말 내가. 와, 미치겠다 정말.
살 안에다 놨어요?
야, 살면서 내가 정말
뭐라 그러는 거야? 뭐야 이건? 장난 이게 미쳤네. 야, 야, 야.
어디 갔냐 정말 진짜.
아, 그냥 아니, 내가 계산할게요.
헤 마카레나.
<laughs> 아, 됐어요.
공짜로 먹는다.
그냥 빨리 장 보고 가요 그냥.
아, 예, 도현 씨.
아유, 뭐예요?
어이! 우와, 후, 우와, 이거 시시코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기다려보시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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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예, 예, 예.
Hey! Hey!
아, 떡갈비 한번 시식해 보세요.
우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아, 이 떡갈비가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상추에 싸 먹어도 맛있거든요.
네. 와, 진짜요?
예.
와, 진짜 이거 얼마예요?
이게 한 팩에 7,000원인데 오늘 하시면 특별히 두 팩에 14,000원에 드릴게요.
어우, 굉장히 싸다.
그게 싸다고? 뭐야? 둘 다 멍청이들이네. 맛은 있네.
그치.
지갑이 있었네.
어떻게 한 팩 드릴까요?
아니요, 좀 상추 좀 사 먹겠습니다.
최악이네, 최악. 세찬 씨 그 지갑 이게 뭐야? 진짜 상추 뭐야 이거? 아우, 세찬 씨 지갑에 명의나무를 왜 넣어갖고 다녀요? <laughs> 어? 아니 그러다 주머니에 잡색거리 나오겠어요.
아, 도연 씨 좀 드리는 거
아이씨! 안 되겠어.
알겠습니다.
나 저기 세찬 씨랑 못 다니겠고 필요한 거 있으면 골라갖고 일로 다시 만나죠.
예. 예.
어?
아, 알겠습니다. 아까 저기 보니까 그 19,900원에 그 한 상자에 과자 갖고 올 수 있는데 그거 사도 돼요?
그럼 그것만 갖고 와요.
오케이. 도연 씨 그거 빨리 과자 사고 빨리 집에 가자.
아이씨야. <laughs> 야! <laughs> 진짜 재미도 없어. 꺼져. 아, 진짜. 아,
Like a rabbit in headlights.
나.
어? 장도연.
어머, 경우가.
오랜만이네.
그러게 오랜만에 어떻게 여기서 만나냐.
어, 우리 헤어지고 처음이다.
잘 있었지?
어, 그럼. 여전하네. 키 큰 거.
여전하네, 대가리 큰 거.
<laughs> 아, 소문 들었어?
뭐라고? <laughs> 무슨 소문이 들었길래? 아,
얘기 들어보니까 잘한 결혼은 아니던데.
무슨 소리야. 소문이 이상하게 났네. 나 저기 배우랑 결혼했잖아.
어, 진짜?
응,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코수염이 좀 잘 어울려.
어. 야, 궁금하다.
그래서 멋있어. 되게 멋있는 사람이어가지고.
같이 왔어, 오늘?
아니, 나 혼자 왔어.
보고 싶다. 아,
아니, 없어.
도연 씨! 야, 이거 오졌다, 이거 오졌다. 아, 이거 이익이다.
난
완전 개이득, 개이득.
저 사람이구나, 남편.
우와. 와.
나 과자인간이랑
우씨.
어, 잘했네.
결혼했잖아. 야, 저기 애들한테 소문 내지 마, 알았지?
어.
아, 도연 씨, 저 사람 시시콜콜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보내십니까? 아, 예.
세찬 씨, 나는 저기 세찬 씨 결혼했지만 세찬 씨한테 한순간이라도 잘 보이려고 이 집 앞 마트 나온데도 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신경 쓰고 살아요. 근데 세찬 씨 이게 뭐예요? 오늘 하루 종일 한 일이라곤 지갑에서 상추 나오고 발가락에서 동전 나오고 이게 뭐예요? 난 도대체 누구랑 결혼했어요, 세찬 씨? 새우깡에 숨어서 웃지 말고! 다 보여. 가자. 가지 마. 다 가지.
도연 씨, 이거 주려고 그랬습니다. 도연 씨 좀 웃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좀 장난이 좀 지나쳤죠. 이거 받으십시오, 도연 씨.
그거 아세요? 이 마트의 모든 물건은 유통기한이 있지만요, 도연이랑 나랑은 유통기한 없습니다.
알았어요. 고마워요. 나 괜히 오해했네.
아니요, 도연 씨, 제가 장난 좀 지나쳤습니다.
아니에요.
저 카트 태워드릴게요.
아, 이거 애들이나 타는 거예요. 안 돼요. 그냥 빨리 이거 주워갖고 그냥 가요.
아니요, 도연 씨, 아직도 제 눈에는 도연 씨 아기예요.
아, 뭐래 진짜. 이건 뭐예요?
비키세요, 우리 공주마마님 나가십니다.
아, 정말 왜 이래요?
워이 워이.
여봐라, 내가 공주이노라. <laughs> 여봐라, 여봐라, 내가 공주노라.
멀리 가겠습니다.
<laughs> 여봐라.
후.
아유, 저기요.
어머머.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이, 뭐 하시냐고요 지금. 아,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아이, 알 거 다 아시는 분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세찬 씨. 아니 저기
이런 무식한 행동들이 우리 헤이마트의 질을 떨어뜨린 겁니다.
아, 도연 씨.
돼요?
세찬 씨, 나 지금 갔는 줄 알고 쫄았잖아요.
저 이대로 못 갑니다, 도연 씨.
미안해요. 나 제 남편인데 약간 얘기가 뭐가 잘못돼가지고. 세찬 씨.
예, 100원 챙겨 가겠습니다.
예?
저기 채소 좀 손질.
아, 맞다. 아유, 내
와야지 같이 먹어야지 이거를.
또 뭘 차리시려고.
아유, 세훈아, 네가 좀 도와줘 그러지.
아유, 괜찮아.
아, 정말.
자기야 좀
어이, 왜 불러?
아, 도연 씨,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아, 예,
아이고.
옷이 생각보다 많이 비치네 이게.
도연 씨.
핑크색을.
세찬 씨.
아, 이게 얼마만이에요?
아, 모르겠어요. 지금 얼마나 two shot이에요, 우리가.
아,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들이 지금 우리 둘이 코너 언제냐고 지금 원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저 다음 쿼터 때 저 똥파리도 다 떼고 우리끼리 할까요?
예. 그래, 허안나, 이은영, 황제성, 문세윤 다 버리자고요.
너무 좋아요.
우리 둘이 해먹어요. <laughs> 도연 씨.
세찬 씨.
둘이 뭐 하는 거야?
아이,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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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아, 뭐 파리 있어?
파리가 더 괜찮아요? 좀 약간 돌아간 것 같은데.
아이씨, 원래 돌아갔어!
여보, 여보 다
빨리 와.
됐어.
기다려, 빨리 와.
아, 진짜 도연 씨.
에이, 뭐해
파리가 있었어.
빨리 좀 와요.
뭐해. 아, 숨길게.
아,
누구야?
전화 왔다.
어, 자기다.
근데?
잠깐만.
모르는 번호인데?
뭐야?
아니야, 받아봐. 나 상관없어.
그래. 아이, 깔끔하지.
나 캥기는 거 없어.
스피커폰.
스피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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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네?
나야, 요미.
용이요?
요미.
요미요?
아우, 아, 요미, 요미, 귀요미, 나래.
박나래.
뭐야?
예? 여보세요?
아, 뭐야. 나 박나래라고. 148cm에 술 마시면 개 되는 박나래.
술 드셨어요?
야, 양세찬, 우리 사귀는 거 언제까지 숨겨야 돼? 찬이 찬이.
여보세요?
이런 쓰레기 같은 이런 쓰레기.
여보세요?
이런 쓰레기 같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기.
여보세요?
이 쓰레기!
야, 박나래 만나고 있었냐?
여보세요?
야, 박나래 만나고 있었네 얘.
나와.
세상에.
나 갈 거야.
아니.
이 모든 게 이벤트란 믿겠니, 지민아?
뭔 개소리야 이게.
사이코 사이코. 지민아.
미친놈이네.
사실 내가 너한테 프로포즈를 못해가지고 이벤트를 한번 만들어봤다. 내가 오늘 너를 위해서 또 시까지 준비했어. 들어주겠니? 오늘 나의 시인이 여기 와 있어. 날 함께 해줄 시인이야. 바로 김솔. 김솔 시인이셔. 이따가 너에게 시 한 편 써줄 거야. 지민아, 나는 너를 만나고 내 인생 모든 게 바뀌었어. 내 심장은 널 만나고 나서 활활 타고 있다. 이럴 수가. 내가 너만 생각하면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
읽어.
으아, 참치볶음밥 먹고 싶다. 저게 뭐야?
뭐, 어머, 이게 뭐야?
야, 야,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이게?
가버렸어.
이게 뭐야?
가버렸어.